안녕하세요. 우유의 백지 더빙팀의 총괄, 백지.
부총괄 유우혜라고 합니다.
거두절미하고 더빙부서 관련 설명 먼저 드리겠습니다. 현재 더빙부서는 미츠바, 사쿠라를 제외한 모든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역할은 1인 2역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면접방 공지 혹은 설명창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기술직 설명입니다. 기술직은 현재 일러부, 썸네일러부, 더빙 편집부, 라디오 편집부, 작가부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면접방 공지 혹은 설명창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면접방에 들어오신 날부터 5일 안으로 면접본 제출 부탁드립니다. 이 역시 마감률로 판단하오며 녹음을 할 수 없는 상황일 시 미리 총괄이나 부총괄 개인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2일 초과 시 당일까지 면접본을 내시지 않을 경우 다음날 강퇴 조치합니다. 이 외에 다른 자세한 사항들은 면접방 공지 혹은 설명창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우유의 백지 더빙팀의 백지.
유우혜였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